자, 제일 먼저 할 것은요, 메인 파워선입니다. 메인 파워선. 보시면 이게 굵은 이거 까맣게 된 거 있죠? 이게 메인 파워선입니다. 이거 보시면요, 작은 조각이 분리되어 있죠. 어떤 옛날 메인보드는요, 요 작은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요즘 메인보드는 다 뭔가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전원이 많이 필요해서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이 작은 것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 화살표 보이죠? 서로 이렇게 맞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렇게 눌러지는 이렇게 딱딱하고 걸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쪽 편에는 그냥 밋밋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쪽 편에서 보시면요, 여기에 좀 걸리게 되어 있는 부분을 손으로 만져보면 이게 걸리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요 흰 플라스틱이 요 부분이 좀 요만큼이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기 약간 더 튀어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에 요게 딱딱하는 요게 이제 걸리는 부분인 거죠. 그렇다면은 요게 요런 식으로 해서 꽂혀져야 되는 게 분명하죠. 그죠? 그래서 선을 잘 정리를 하면서 꽂습니다. 꽂는데요. 어떻게 꽂아야 될까요? 기왕이면은요, 요 뒤로 가서 밑으로 들어가서 꽂으면 좋겠지만 일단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한번 모양을 억지로 힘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선을 요 밑으로 해서 보십시오. 요 밑으로 해서 요렇게 뒤로 해서 다시 넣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왔죠. 일단은 요 파워가 있는 선이 요 뒤로 일단 가가지고 다시 요 위로 올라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걸 꽂을 겁니다. 꽂을 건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4개짜리가 요렇게도 될 수도 있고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알 수 없잖아요. 그때 보시면 이게 화살표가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보입니다. 여기도 화살표가 보이고요. 여기도 화살표가 보이고요. 여기도 화살표가 보이죠. 서로 이렇게 맞아야 되겠죠. 맞으면 되는데 만약에 90도 틀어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맞죠. 그림이 없습니다. 그림이. 요게 잘 맞아져야 됩니다. 요게 이렇게 돼야지. 그러 안 하면은 전기가 큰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걸 꽂아줘, 이렇게 꽂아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제가 꽂아 볼게요. 두 손으로. 예, 완벽하게 꽂혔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 케이블이, 메인 케이블이, 요 뒤로 가버렸습니다. 뒤로 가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가버렸기, 여기 이쪽 까맣게 뒤로 가버렸잖아요. 뒤로 갔기 때문에 까만 케이블이 뒤로 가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앞에서 볼 때는 말끔한 거죠. 아무것도 없이 말끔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공기 흐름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블들을 뒤로 좀 빼는 거죠. 케이블들을. 또 다른 것들도 케이블을 뒤로 뺄 것이 있는지 보면서 한번 계속해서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보조전원, 메인보드 보조전원입니다. 여기 보니까 구멍이 8개죠. 여기 4개짜리가 2개가 있는데 서로 이게 조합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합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요 4개, 4개가 이렇게 여기에 서로 연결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짠 연결이 됐죠. 그죠? 서로 끼우는 구멍이 조금 있어 가지고 끼우니까 딱 맞아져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요. 어떤 메인보드는 약간 좀 더 옛날 방식에는 4개만 더 있고 또 6개 돼 있는 경우도 있고 8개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8개짜리이기 때문에 4개를 2개를 연결해서 쓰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또 어떤 거는 보면 이렇게 6개짜리 구멍 된 것도 있어요. 지금 이거는 이 메인보드에서는 쓰이지 않습니다. 쓰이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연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요 8개로 만드는 거 4개, 4개 합쳐서 8개 만들어 놓은 이것을 요 밑으로 뒤로 넣어 가지고 밑으로 넣어서 뒤로 빼 가지고 또 저쪽으로 저 위로 요쪽으로 빼 가지고 요쪽으로 빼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요거를 뒤 구멍으로 뺐습니다. 빼서 요 위로 지금 올라갔죠. 메인보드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요. 여기에 보조 전원 하나가 여기 뒤로 가서 지금 요 위로 나왔습니다. 이걸 꽂아야 되는데 여기 역시 따끄닥하는 이런 부분이 있죠. 그죠? 여기 부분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에 그게 있고 여기는 매끈매끈한 상태고 여기가 딱 걸리는 상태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꽂힌다면은 요 부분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딱 꽂으면 되는 겁니다. 꽂아 보겠습니다. 자, 꽂았고요. 이게 딱딱하고 꼽았습니다. 꽂았고 그 다음에 선을 요리 올릴 때 요 메인보드 밑으로 약간 걸었습니다. 걸어서 밑으로 좀 가다가요. 마지막에 살짝 올라와서 여기에 걸리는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메인보드 요 공간 안에서는, 요 메인보드 공간 요 안에서는 선이 하나도 지나가는 게 없죠. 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위로 이렇게 지나가고 요 위에는, 요 공간의 요 위에는 아무 선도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좀 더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요 뒷면 이 팬 있지 않습니까? 뒷면 팬에 대한 요 전원입니다. 이 전원이 어디에 꽂혀야 되느냐면은 메인보드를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에 보면은 시스템 팬이라고 SYS FAN 시스템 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게 또 사실은 여기 메인보드 사용자 설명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 여기에 시스템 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꽂아야 되고요. 여기 보니까 약간 돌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한쪽은 이렇게 좀 들어갔거든요. 여기에 예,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 돌기에 맞아. 여기에 보시면은 이 돌기가 있죠. 그래서 이 돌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것이 이 돌기에, 이 돌기 부분에 맞아져서 이렇게 꽂혀야 됩니다. 근데 이게 그래 되면 이게 선이 위로 이렇게 위로 지나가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선이 좀 깁니다. 선이 기니까 요 그래픽카드 밑으로 넣어서 삥 빼서 요 밑으로 해서 다시 올라가서 요렇게 꽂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한번 대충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 밑으로 해서 그래픽카드의 슬롯 있죠? 그쪽으로 이 그래픽카드 요 슬롯이 마지막 슬롯입니다. 이게 이 파란색 슬롯이 메인보드의 마지막 슬롯이에요. 그래서 요 밑에는 메인보드가 더 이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보드 바깥쪽으로 쭉 이렇게 뺐다 이 말이죠. 빼서 선을 이 뺀 선을 이렇게 뺀 선을 여기에 끼우면 되겠습니다. 예, 제대로 끼웠습니다. 이렇게 끼웠으면 된 겁니다. 이 정도로 만족해야죠. 예. 여기 또 다른 선들도 많이 꽂히게 됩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는 선들이 좀 어느 정도 여기는 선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요 근처에는 요 밑에 부분도 선들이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런데 이 선들을 다 꽂으려면은 그래픽카드를 뽑고 선을 꽂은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다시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왜 그러냐면은 이 USB라든지 이런 거 꼽는데 너무 좀 불편할 것 같아서요. 잠시 그래픽카드를 뽑고 한번 다른 거를 꽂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를 다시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나사는 풀었고요. 나사는 풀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서 빼야 빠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안 빠집니다. 누르면서 빼면은 빠졌네요. 아, 그렇네요. 여기를 누르면서 빼면은 쉽게 빠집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이렇게, 요렇게, 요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게 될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 선이 요렇게 지나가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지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른 선들을 여기 좀 꽂아야 됩니다.
한번 꽂아 볼까요? 지금 요 셰시 케이스에서 온 선들이 여기 있죠? 저 뒤로 가서요. 요 밑으로 빠져나와서 여기 있습니다. 이것들이죠? 이것들입니다. 예, 이것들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USB 3 선이죠. USB 3 여기 보니까 홈이 있어요. 여기 홈이 이쪽에 없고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밑에 쪽에 홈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밑에 쪽에 여기 보면은 요 튀어나온 거 있죠? 튀어나온 게 그 홈에 맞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걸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야만, 파란데 여기 꽂아야만, 튀어나온 게 이쪽으로 된 상태에서 이렇게 꽂아야만 제대로 꽂히는 거죠. 그래서 꽂아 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꽂으면 금방 꽂힙니다. 예, 꽂아졌습니다. 예, 이렇게 꽂아졌어요. 아, 이게 밑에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옆에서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파란 선은 요 밑에서부터 나오는 것을 빼서 옆에서 바로 와서 바로 꽂히는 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케이블들 봅시다. 요 케이블들인데요. 이 케이블 중에서 여기는 오디오, 그죠? 여기에 다른 건 안 쓰고요. 파란 거 두 개 USB를 꽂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종 선들 꽂히죠. 여기는 하드디스크나 CD롬에서 온 선들이 여기에 SATA 2, SATA 3 이런 것들이 여기에 꽂히게 됩니다. 일단은 보겠습니다. 이게 먼저 오디오 선부터 볼까요? 이게 오디오 선입니다. 오디오 선이 보시면은 여기에 핀 하나가 부족해요. 여기가 구멍이 하나 부족합니다. 그죠? 구멍이 하나 없죠? 여기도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요. 어떻게 봐야 되나요? 예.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요 부분은 핀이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핀이 없습니다. 다른 데는 핀이 있어요. 다른 데는 다 핀들이, 여기 다 핀들이 있어요. 여기는 다 핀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걸리가지고 핀이 끼어졌어. 근데 여기 요 부분에는 핀이 없습니다. 아예. 여기는 핀이 없어요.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핀 밑에죠. 밑에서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 밑에죠. 그러니까 요게 왼쪽에서 두 번째 밑에가 빈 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탁 꽂히면은, 이렇게 해서 꽂히면은 되는 거죠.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꽂습니다. 뿅 끼워졌습니다. 제대로 끼워졌습니다. 됐습니다. 잠시 임시로 묶어져 있는 이 타이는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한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손으로는 찍고 한 손으로는, 자, 이건 USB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USB. 그래서 USB 1에다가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USB 1, 여기가 USB 2 적혀 있거든요. 요 USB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이 USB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예. USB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여기에 어디 되어 있냐. 제일 여기 왼쪽 제일 밑에 여기가 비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비어 있죠. 한 개가 비어 있죠. 예, 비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보시면은 왼쪽 위에가 빈 것을 볼 수 있어요. 왼쪽 위에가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예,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왼쪽 위에 여기 핀이 하나가 없습니다. 여기가 핀이 하나가 없어요. 없죠? 여기도 핀이 하나가 없죠. 여기가 제일 위에 여기 한 개는 없습니다. 핀이 하나가 없죠. 그래서 예, USB 꽂는 이게, 예, 핀 없는 부분이 위로 가면서, 핀 없는 부분이 위로 가면서 왼쪽 위로 가면서 요렇게 해서 꽂으면은 USB 1에다가 꽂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USB 1에다가 딱 이렇게 딱 잘 꽂혔습니다. 예, 확실하게 예, 꽂혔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잘 꽂힌 겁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USB 2는요. 여기 아까 multi card reader 있죠? Multi card reader에서 보면은 아마 USB가 하나가 오른 것 같아요. 보시면 됐죠?
여기 보시면은 멀티 카드 리더에서 온 선입니다. 이게 예. 멀티 카드 리더에서 온 선인데 요게 USB 여기에 보면은 특별한 말은 없지만 예, 여기가 하나가 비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예, 핀이 하나 비어 있죠? 요게 요대로 하면서 요대로 하면서 요 USB 2, USB 2에다가 꽂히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은 예, 됐습니다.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꽂혔습니다. 그러면 USB 1과 USB 2에 USB가 다 꽂혔는데 요거는 뭡니까? 메인보드에 케이스에 있는 USB, 다시 말하면 여기에 있는 이 USB입니다. 이 USB 이겁니다. 요거는 아까 파란 선이 있었죠? 파란 선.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때문에 요 USB 3.0이 연결된 거고요. 요거는 방금 전에 꽂은 까만색 USB. 요거죠. 요거죠. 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요 멀티 카드 리더 있었죠? 여기 보면 USB가 있거든요. 그 외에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렇게 데이터 연결돼야 되니까 요것들이 여기에 예, USB 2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멀티 카드 리더와 케이스에 있는 USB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또 케이스로부터 온 선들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스로부터 온 선들을 좀 더 살펴볼게요. 이제 남은 거는 이거 남았네요. 아, 이거밖에 안 남았네. 없네요. 그죠? 몇 개죠? 4개네요. 4개. 몇 개 안 남았네요. 그죠? 이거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지. 파워 스위치, 아, 잘 안 보이네요. 그죠? 파워 스위치, POWER 한 칸 띄우고 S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워 SW, power switch. 여기 이제 흰 선과 노란 선으로 되어 있죠. 또 요거 또 볼까요? 두 개짜리가 또 하나 있네요. Reset SW, 예, RESET 그리고 SW입니다. Reset 스위치죠. 두 개가 공통이 뭡니까? 흰색이 공통이죠. 그게 흰색을 마이너스로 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흰색을 마이너스로 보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거를 볼게요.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 요 두 개의 선들이요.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 파워 LED, 둘 다 파워 LED입니다. 파워 LED인데 흰 쪽에다가 파워 LED 마이너스, 초록 쪽에 파워 LED 플러스라고 영어가 적혀 있네요. 사진 찍으니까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걸 꽂아야 되는데 요 4개 꽂는 것은요, 이 메인보드에 보면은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밑에 보시면 여기에 글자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 글자들을 보고 꽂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설명서 있죠. 설명서. 설명서에 보면은 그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F 패널 해놨습니다. 프론트 패널이라는 뜻이죠. 요게 어디에 있느냐면은 요게 페이지를 조금 넘겨 보겠습니다. 조금 넘겨서 보시면요, 그 내용들이 확실히 잘 나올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요게 프론트 패널이 8번입니다. 8번. 8번이고 여기 보니까 8번은 프론트 패널에 써놨습니다. 여기 8번이 프론트 패널입니다. 이쪽으로 가서 봅니다. 이쪽에 가서 보면요, 프론트 패널 8번입니다. 8번. 여기 8번이죠. 8번에 가서 보면은 여기에 핀들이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림에 보면요, 설명들이 영어로 나와 있어요. 영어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여기 글자로도 영어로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뭐 영어냐? 영어 말고 한글 없을까요? 선생님은 영어로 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지만 우리 학생들이 볼 때는 또요, 한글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이 매뉴얼은 원래 기가바이트 대만이죠. 기가바이트에서 나온 책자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고요. 한글로 된 책자는 이건데요. 여기는 뭐가 나와 있나요? 내부 커넥터. 예, 내부 커넥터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요거네요. 요겁니다. 핀 B입니다. 핀 B. 예. 여기 보니까 밑에서 왼쪽은 하드디스크 LED 플러스, 여기 오른쪽은 하드디스크 LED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세 번째 요원선요, 리셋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요 리셋 플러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요, 위에는 다른 뭐 특별한 거 없고요. 여기에 파워 스위치 핀이 요쪽이 마이너스, 요쪽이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파워나 리셋이라는 이런 버튼들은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습니다. LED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지켜야 되지만 이런 스위치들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꼭 지킬 필요 없어도 사실은 잘 작동됩니다. 그리고 위에는 스피커가 이렇게 달립니다. 스피커가 있나요? 예, 우리 이 나사들 속에 말이죠. 여기 보면은 이게 스피커입니다. 이게 스피커고요. 이게 스피커. 예.
SPAKER 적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핀이 4핀짜리죠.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 4핀짜리인데 양쪽 가에 쓰이고 가운데 두 개 선은 비어 있죠. 예, 안 쓰기 때문에 양쪽 가에 4핀 중에서 양쪽 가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빨간색과 마이너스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과 까만색. 근데 이거는요, 이 스피커도요, 특별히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꽂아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꽂아 볼까요? 여기에 꽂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왼쪽 밑에 하드디스크 LED의 플러스가 왼쪽 제일 밑에 구석에 이쪽 편에 모서리 부분에 하드디스크 LED 플러스가 꽂힌다고 되어 있어요. 예, 요게 빨간색 흰색 된 게 이게 하드디스크 HDD LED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HDD LED, HDD LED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에 꽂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서 뿅 꽂았습니다. 예, 제대로 꽂았어요. 예, 제대로 꽂았습니다. 제대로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여기에 두 번째 보니까 리셋이 왼쪽이 마이너스 오른쪽 플러스인데 이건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리셋 스위치가 어떤 건가요? 이거네요. 리셋 스위치가 이겁니다. 이게 리셋 스위치인데요. 이게 왼쪽이 오른쪽에 뭐 이런 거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래도 책대로 하자면요, 오른쪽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줄게요. 거꾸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리셋 스위치는 의미가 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파워 LED가 여기에 밑에서 여기에 플러스가 여기에 말이죠. 파워 LED 마이너스가 흰색이네요. 마이너스가 흰색이다. 그러면은 이거 봅시다. 여기에 파워 하드 LED도 마이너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해주고요. 흰색이 마이너스네요. 흰색이 마이너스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었냐고요? 예, 어떻게 알 수 있었냐면은 여기에 보면 한 개씩 있는데 요 한 개에다가 파워 LED 마이너스로 적혀 있습니다. 흰색 선에 파워 LED 마이너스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흰색 선들은 다 마이너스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는 오른쪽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하얀색을 했고요. 리셋은 왼쪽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다 흰색을 했죠. 파워는요, 파워 LED가 파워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파워 LED는 이렇고 파워 스위치가 여기 위에 가네요. 예, 오른쪽이 흰색, 오른쪽이 마이너스, 오른쪽이 마이너스, 오른쪽이 흰색, 오른쪽 흰색 이렇게. 자, 됐습니다. 파워 스위치 꽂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시스템 패널의 선들을, 케이스로부터 온 이 선들을 다 꽂았습니다. 이제는 남은 것은요, 이 CD롬이나 하드디스크로부터 오는 선들, CD로부터 하드디스크에서 여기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것만 남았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여기에 그래픽카드 꽂으면 되겠습니다.